원씽 모델링팩 하나면 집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세 아이의 엄마 34살 이사랑이라고 합니다. 피부는 건성이고요. 환절기 때 각질이 많이 일어나고 얼굴이 푸석해 보이는 게 늘 고민이었어요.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관리를 못하다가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니까 너무 제 자신이 초라해 보이더라고요. 바쁜 시간을 쪼개서 피부관리샵에 가서 받아봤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나한테 잘 맞는 제품만 찾는다면 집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봉지에 있는 내용물을 다 부은 후에 물을 2스푼 넣고 잘 개어주신 후에 얼굴에 두껍게 펴발라주시면 돼요. 관리실에서 마지막에 모델링 팩을 탁 얹었을 때 그 시원한 기분 있잖아요. 그 관리받는 느낌을 집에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사용하고 난 후에는 우선 진정이 되게 많이 돼서 좋고 피부가 촉촉하고 결이 정돈되는 느낌이 들어요. 무엇보다 얼굴이 맑고 투명해져서 너무 좋더라고요.